예, 3월 12일 금요일 아침 오늘 에스더서 3장 1절에서 우리 6절까지 읽고 내받겠습니다. 자, 함께 소리 맞춰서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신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넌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멘. 네. 에스더서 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 에스더서 말씀을 새벽마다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우리가 꼭 마음에 붙잡고 이 말씀을 읽어야 될 것은 그냥 스토리만 따라가지 말아라. 이야기의 전개만 봐서는 안 된다. 그 안에 들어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메시지, 영적 의미를 봐야 된다는 말씀을 강조드렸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겉으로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사람과 자연과의 관계, 그리고 뭐 이러쿵 저러쿵 얽히고 설킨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지만 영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이 안에서 엄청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보고 영적 싸움이요, 영적 전쟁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우리 민족도 수많은 전쟁의 역사를 겪어왔거든요.
우리 부모님 세대들도 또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도 그 아픔과 그 목격자들도 계세요. 또 지금 현재 세계에서도 너무 이제 우리가 오래 진행이 되면서 이제 새롭게 들리지도 않지만 이 우크라이나의 전쟁 지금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왜 이 전쟁이 일어나느냐? 수많은 사람이 죽어야 하느냐? 어느 뉴스를 보니까 지금까지 러시아의 그 병사들이 이 전쟁에서 사망한 사람의 숫자만 해도 수만 명이 된다고 하는 그런 뉴스를 봤습니다. 왜 그 꽃다운 젊은이들이 아깝게 정말 그 고귀한 생명이 그렇게 이 전쟁이라는 것을 통해서 희생당해야 되고 그래야 되느냐. 이게 비단 우리 인류의 역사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계속 이 싸움은 일어나고 있다. 근데 보세요. 지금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도 전쟁이 일어났든 전쟁이 일어나지 않든 전혀 무관심한 사람이 있어요. 나하고 상관없어 이거는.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아, 이게 결국은 나하고 상관이 있는 거구나. 세계에 그래서 평화가 임해야 되겠구나. 우리 한반도에 평화가 임해야 되겠구나. 이거를 냉철하게 바라보고 또 그것을 위해서 준비하고 기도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영적으로도 똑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에스더 말씀을 하면서 왜 서두에 드리느냐. 오늘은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잠깐 좀 먼저 소개를 드리고, 이제 다음 주에 좀 그 말씀을 계속 이어가려고 하는데, 이 성경에서도 계속 우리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너희는 택한 하나님의 자녀요, 택한 백성이다. 그러므로 택한 하나님의 백성은 마땅히 싸워야 할 대적이 생기는 거예요. 누구랑 싸워야 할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랑 싸워야 할까요? 누가 대적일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대적이 되지 않아요. 그 상대가. 싸울 필요가 없어요. 같은 편을 해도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택한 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반드시 싸워야 하고 대적이 되는 무리가 있어요. 바로 어둠의 영들, 악한 사단의 영들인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들이 대적이 됩니까? 왜 그들이 우리의 적이 됩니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요. 아, 그 사람들이 나를, 그러니까 그 마귀가, 사기가, 사탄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나를 유혹에 빠뜨리고, 나를 괴롭게 하고, 그러니까 대적이다. 이거 굉장히 맞아요. 그 얘기도 맞아요. 1차적으로는 그래요. 근데 그거는요, 아주 근시안적인 답이에요. 1차적인 답이에요. 그러면 그 대적이, 사단이 나를 공격하지 않고, 나를 무너뜨리지 않고, 나를 유혹하지 않고, 나를 힘들게 하지 않으면, 그러면 나하고 상관없는 적이 되나요? 나를 가만히 내버려두면? 아니요. 그래도 대적이 돼요. 왜? 한번 저를 따라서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에. 여러분 깨달으십니까? 마귀라는 세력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고, 우리는 누구냐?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자녀 백성이에요. 아멘. 그러므로 마귀는 우리가 싸워야 될 대적이고 끝까지 싸워 이겨야 될 그런 원수가 되는 것이고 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런데 오늘 이 에스더서에서 그 얘기를 탁 밑에 깔아놓고 위에 이야기를 펼쳐가는데, 오늘 이 하만이라는 사람은 누구냐? 그러면 모르드개는 또 누구냐? 이 에스더서를 쓰는 이 저자가 바로 그런 의도를 밑에 깔아놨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걸 봐야 돼요. 자, <clears throat> 밑으로 좀 쭉 내려와서 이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굉장히 이제 인정을 받아서 그 지위가 높이 올려졌다. 모든 대신 위에 있는 최고의 관료가 되었다 하는 얘기가 1절에 기록이 됩니다.
얼마나 이 아하수에로의 왕이 하만을 인정했느냐 하면 밑으로 조금 더 내려와 볼게요. 10절 말씀 보세요. 10절. 10절 보셨어요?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을 시작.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그랬어요. 지금 이게 반복돼요. 1절에서도 보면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이렇게 나오거든요. 하만에 대한 소개가 좀 자세하게 소개가 돼요. 그 혈통이 어떤 사람이냐. 이유가 있어요. 이 사람이요, 정통적 유대인도 아니고 하나님과 각을 세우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하려고 하는 사람인데 굳이 그 사람 족보를 이렇게까지 얘기할 필요가 있을까? 이 사람의 정체가 뭐냐 하는 거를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반복하는 거예요. 1절에서도 10절에서도. 누구라고요? 하만이 누구라고요? 함무다다의 아각 사람의 함므다다의 아들이다. 이렇게 나와요. 이게 뭐냐? 이것만 보면 잘 모르잖아. 이해가 안 되잖아요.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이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하만의 정체가 뭐냐? 우리가 상대방의 정체를 알아야, 적을 알아야, 그죠? 싸움에 승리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악한 원수 마귀를 정확하게 간파하시고 여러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예, 요즘에 막 그 영화 중에 그 이순신 장군이 일본을 물찌른 그런 영화, 요즘에 한참 막 이제 상영을 하고 있는데, 참 이순신 장군이 위대한 게 뭡니까? 적을 아는 거예요. 적을 알고 나를 아는 거예요. 우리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쟁에서 이기지 않습니까? 자, 보세요. 이 아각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돼요. 여기서 보면 아각 사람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각 사람. 그럼 어떤 혈통이냐? 그 뿌리가 어디에서 된 사람이냐? 아각 사람이라 그랬어요. 아각은 <clears throat> 사무엘상에 가보면 15장에 그 전쟁에서 하나님이 사울왕에게 명령을 해요. 이 아각 사람과의 이 전쟁에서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그 이제 승리할 때 그 적들을 다 죽여라. 왕도 죽이고 거기에서 얻은 것들도 다 죽여라. 왜냐하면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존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이기 때문에. 그 영적으로 보면 이게 마귀예요. 이게 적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다 죽여라. 다 멸하라. 이렇게 명령을 했는데 사울왕이 이 전쟁에서 승리를 주셨는데 아말렉 왕을 죽이지 않아요. 포로로 잡아 끌고 와요. 그 아각의 후손이 하만이라는 거예요. 그 후손이 하만이다. 자, 그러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백성. 아말렉 족속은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 그러니까 하만이라는 인물은 이 적그리스도의 표상이 되어지는 아말렉의 자손이다라는 것을 지금 바탕에 쫙 깔아놓은 거죠. 우리가 구약의 내용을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야 되는데, 구약 성경에 보면 아말렉 족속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는 길을 계속 방해하는 사람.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약속하신 가나안을 향하여 지금 나아가고 있는데 그걸 방해해. 그게 뭐냐? 그게 여러분 마귀예요. 그게 사단이 하는 짓들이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것 막는 무리가 아니라니까요. 나의 욕망과 나의 욕심과 이런 거를 위해서 나아갈 때 그걸 방해하는 게 아니야. 어떨 때는 그걸 막 부추겨요. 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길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벗어나도록. 그래서 때로는 성공도 갖다 주기도 하고 명예도 갖다 주기도 하고 부귀도 갖다 주기도 하고. 왜? 목적은요, 하나님의 길에서 우리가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그게 마귀의 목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길이기 때문에 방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와 일하심에 역행하는 무리가 바로 아말렉이라는 거죠. 아말렉의 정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아이고 시간이 다 됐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아말렉은 또 뭐냐? 그 아말렉이라는 무리의 정체를 보면 창세기 36장으로 가야 되는데 이 에돔의 족보를 봐야 돼요. 에돔의 족보. 아말렉은 누구의 후손이냐면 에서의 손자입니다. 에서. 야곱의 형 에서의 손자. 에서가 누구예요? 길게 설명드리지 않아도 되죠. 하나님이 주신 복을 우습게 여긴 사람, 가볍게 여긴 사람, 동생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의 장자권을 내어준 사람. 그게 에서 아니겠습니까?
원래는 이삭의 아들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었지만 그러나 믿음 때문에 서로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동생과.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서 배제되어진 사람이 에서예요. 이유가 뭐예요? 세상 것, 자기 육체적인 것, 이것을 더 앞세웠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과 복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세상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에서 제외된 사람이 에서란 말이에요. 그 후손이 바로 아말렉이다. 그래서 출애굽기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전쟁이 있습니다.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전쟁을 벌이잖아요. 이때 젊은 여호수아를 장군으로 내세워서 나가 싸우게 하죠. 그리고 여호수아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두 손을 들고 기도할 때 그 싸움의 대상이 아말렉입니다. 이 전쟁도 가만히 보면 싸우는 거는 여호수아와 군대가 싸우는데 승리는 어디에서 결정돼요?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느냐, 이 손이 내려가느냐, 이걸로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영적인 싸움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바로 아말렉의 대상이 그런 것입니다. 결국은 아론과 훌이 보좌하여 기도함으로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 대승을 거둔 전쟁. 그리고 여기에 승리의 기념비를 세우고 그 기념비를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 니시, 예, 여호와의 승리, 여호와의 깃발, 여호와 니시의 승리의 깃발. 바로 그 대상이 아말렉. 자, 오늘 조금 하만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배경을 말씀을 드렸는데, 하만은 바로 그런 아말렉의 후손, 아각의 후손, 그리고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 하나님의 길을 향하여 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방해하고 멸하려고 하는 존재, 바로 그 하만의 존재. 모르드개는 그걸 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하만이 높아질 때 그 앞에 다 머리를 숙였지만 왜 모르드개는 거기에 머리 숙이지 않았느냐? 영으로 봤기 때문에, 영적으로 봤기 때문에, 저 사람의 정체가 뭔가를 알았기 때문에.
다니엘이 끝까지 왕의 권세에 머리 숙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거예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죽는 줄 알면서도 왕에게 머리 숙이지 않았던 것은 영의 눈으로 봤기 때문에, 왕을 섬기는 게 그 우상 섬기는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 혼탁한 세상에서 영의 눈을 열어서 악한 무리들, 원수 마귀의 무리를 정확하게 알고 맞서 싸울 수 있는, 머리 숙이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하만이 돼서는 안 됩니다. 모르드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마음 가지고 기도하시고 이제 그 이후의 내용들은 또 월요일 아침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새로운